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갓대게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파워볼, 파워볼 삼십 출로 갑니다. 삼십만 원 충전됐고, 자, 지금 구간을 보면은 파워볼 오버 구간이 삼, 꺽, 이, 꺽, 삼, 여섯 꺾이겠죠? 그렇게 해서 언더를 보겠습니다. 가족방에는 자, 이제 뭐 언더 기본 픽 이런 식으로 주고, 그리고 저는 베팅을 따로 하도록 할게요. 제 기준에서 기본 베팅이란 반절 금액입니다. 저는 일단 무조건 하프 베팅 시작으로 하고 봐요. 아니면 한 삼분의 이 정도 금액을 가던지. 일단 이렇게 해서 베팅을 했고 영상 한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뜰 때 됐죠? 파워볼 언더입니다. 아, 까비. 자, 여기서 오버가 떴으면은 자, 언더 네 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네 개 해가지고 이쪽으로 언더를 줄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언더를 한번 더 가볼게요. 기본 금액이니까 저는 이제 베팅 금액이 올인이겠죠? 자, 파워볼 언더 올인 한번 가겠습니다. 베팅 완료했고요. 영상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뜰 때 됐습니다. 파워볼 언더, 언더, 오케이, 적중. 그리고 이제 이쪽 그 언어 구간을 봤을 때, 자, 여기서 이렇게 그림 타서 오버로 올 것 같은데, 네 개에서 오른쪽 두 개, 왼쪽 세 개 떴죠. 그럼 이쪽에서도 두 개 또는 세 개까지는 뜰 겁니다. 그래서 언더를 하나 더 가는 게 좋아요. 중승대기, 아, 강승대기. 여기는 강승 자리입니다. 정말 강승 자리예요. 그래서 올인 한번 더 갈게요. 뜰 때 됐습니다. 파워볼 언더 강승 박았습니다. 올인 박았어요. 파워볼 언더. 오케이, 언더 적중. 여기 무조건 언더지. 개샤. 아, 진짜 이거 무조건 언더였다. 무조건. 자, 첫탄 미적했어도 이렇게 강승으로 올라오면 돼요. 이렇게 강승으로 올라오면 되고, 이 승 일 패에 삼십 출 현 오십칠만 원입니다. 적중했고, 자, 지금 구간을 보면 이제 어느 구간을 버려야 돼요. 왜냐면은 제가 여기 두 개 또는 세 개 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뭐 오버 뜰지 언더 뜰지 어떻게 알아요? 이제 여기는 버리고 다른 구간을 좀 보자면 일에서 하나 내려가서 뭐 영 정도 줄 것 같은데 홀자리로 뜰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파워볼 짝으로 가볼게요. 숫자를 보고 파워볼 짝으로 가보겠습니다. 좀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는. 자, 짝으로 갈 거고, 여기는 좀 금액 조절을 좀 해볼게요. 여기서 십칠만 원 갈게요.
배팅 완료했고 영상 한번 뜰 때 됐습니다. 파워볼 짝입니다. 짝 퐁당 한 개 더. 오케이, 적중. 아, 무조건 대게 구간이지. 구간을 먼저 보고 있겠습니다. 파워볼 짝이 떴고요. 여기는 제가 숫자로 보고 판단을 한 거예요. 한 영 정도 뜰 거라고 생각했는데 육이 떴죠. 그래서 언더를 갔으면 안 되는 자리였어요. 오버가 떠버렸고 그냥 숫자만 봤을 때 느낌상 여기가 짝일 것 같아서 짝을 갔고, 이제 여기서 일, 육이 떴으면은 솔직히 파워볼 구간은 그렇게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투 박스가 뜰 수도 있고 이쪽 사, 이, 일, 사, 이, 일 그림 타서 언더가 뜰 수도 있고, 언더가 좀 좋은 자리 같기는 한데 파워볼 아니 일반볼 언오프 구간을 보면은 이, 일, 일, 이가 떠있죠. 어, 여기서 파워볼 오, 아니 일반볼 오버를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얼마 됐니? 현 칠십삼만 원이고요. 일반볼 오버 십팔만 원 갈게요. 배팅 완료했고 영상 한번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뜰 때 됐습니다. 파워볼 오버 아니 일반볼 오버. 오케이. 어, 너무 적중 많이 하는데? 자, 삼십칠 현 구십만 원입니다. 자, 여기부터 금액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부터는 일단 제가 포인트가 육만 육천 원이 있거든요. 이거를 변경을 할게요. 변경하고 한 팔십만 원 따면은 많이 딴 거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래서 미적할 때까지 갑니다. 일 미적할 때까지. 일단 구간이 너무 좋으니까 좀 아쉬워도 그냥 끝내지 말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익 분계선을 냅두고 하는 거죠. 제가 계속 금액 조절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은 이제 투박스를 타서 여기도 홀 두 개 뭐 이렇게 역대깔로 탈 것 같지만 이쪽 그림도 봐야 돼요. 그래서 파워볼 짝이 하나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쪽 구간은 못 타겠어요. 여기는 못 타겠고, 여기도 퐁당이라 딱히 타기 힘들고, 어느 구간은 뭐 이거 하나 타고 버려야 돼요, 그냥. 그래서 파워볼 짝 하나 더 가겠습니다. 파워볼 짝 기본 대게. 자, 파워볼 짝으로 갈게요. 일육구 오팔이. 자, 배팅 뜰 때 됐습니다. 파워볼 짝! 짝! 오케이! 와, 진짜 통수 잘 잡았다. 여기 기본적으로 보통 홀볼짜리거든요. 여기는 제가 진짜 통수를 잘 본 거예요. 진짜 잘 봤고. 죄송합니다. 그 중국집 배달이 와가지고 언더 배팅해야죠. 백십삼만 원 있죠? 십삼만 원 갈게요. 십삼만 원 배팅 완료했고 영... 자, 결과 뜰 때 됐죠? 언더! 아, 까비.
여기 미적했네요. 자, 현 백만 원입니다. 삼십칠로 백만 원 찍었고 여기까지 하고 마감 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가족방 언제든지 열려있으니까 저희 그 댓글 보시면은 제 카톡 아이디 적혀 있을 거예요. 아이디로 카톡 주시면은 제가 가족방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